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소상공인 분들이라면 유지비 부담 때문에 한 번쯤 차를 새로 바꿔야겠다는 고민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특히 택배, 납품업 등 하루 종일 차를 주행하셔야 하는 업종이라면 차량 유지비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지비 부담은 물론이고 차량을 처음 구매하시는 사장님들의 부담을 확 덜어드릴 수 있는 전기화물차 26년형 힘찬 세아밴이 현재 가장 많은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보조금이 마감되어 구매하지 못하시는 사장님들을 위해 지금 들어오시면 보조금 마감 전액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차량 대비 유류비가 5배 이상 차이가 나는 세아밴은 CATL의 LFP 배터리 장착으로 화재 걱정 없이 운행 가능하고요. 1회 충전 시 184km, 도심에서는 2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루 운송업을 하시기 충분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최대 1톤까지 적재 가능한 적재함은 양문형 테일게이트가 장착되어 있어 지게차를 이용해 적재도 가능하고요. 보조석 뒤 슬라이딩 도어 장착으로 좁은 도심 골목에서도 손쉽게 물건들 상하차하시기 편리합니다. 12.8인치 full HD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차량 상태와 주행 정보, 내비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해 주행의 효율성도 높여주었어요. 내부에는 열선 및 통풍 시트, 열선 steering wheel, auto light와 오토 와이퍼가 장착되어 있고요. A-pillar 손잡이가 추가되며 승하차 시 더욱 편리해졌어요. 이외에도 충전구가 손잡이 개폐 방식으로 변경되어서 열쇠 없이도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26년형 힘찬 세아밴은 보행자 자동인식이 가능한 긴급 제동 센서 성능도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와이퍼 면적이 확대되면서 시야 확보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격벽의 안전봉과 프레임 강화, 하부 mudguard가 추가되며 안전성 또한 더욱 높여준 차량이에요. 모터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소음이 거의 없고 진동이 적어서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도를 낮출 수 있는 26년형 힘찬 세아밴은 지금 들어오시면 보조금 마감 지역 전액을 지원해드리니까요. 고민하고 계셨던 사장님들께서는 차량 소진되기 전에 전국 1위 우수공식 대리점 아이엠EV로 빠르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